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가자지구 생존 인질 전원 석방에 합의했습니다. 언뜻 들으면 평화 같지만 실은 잠시 쉬어가는 전쟁에 가깝습니다. 총 대신 대화라지만 이 지역에서 대화는 늘 다음 공습 전까지만 유효했죠. 이번 협상은 카타르, 이집트, 미국의 중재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마스는 인질 석방과 군사활동 중단, 이스라엘은 공습 일시 중단, 식량의약품 반입 허용, 통신망 복원을 약속했습니다. 신뢰가 아니라 체력 고갈이 만든 타협입니다. 전쟁도 체력이 있어야 하니까요. 합의는 삼 단계 평화 로드맵으로 짜였습니다. 일 단계, 인질 석방과 공습 중단. 이 단계, 제한적 휴전과 구호 확대. 삼 단계, 정치 대화 개시. 유엔이 감독을 맡지만 이곳에서 국제감시단은 대체로 방탄, 조끼 버전의 견학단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총보다 빠르게 반응한 곳이 시장이었다는 겁니다. 충돌로 이스라엘 해상 가스전 가동 중단, 홍해 항로 불안, 이란 레바논 긴장이 겹치며 국제 유가가 치솟았지만 합의 직후 브렌트유는 완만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전쟁보다 예민한 건 시장 신경이죠. 총소리에 반응하고 침묵에 난도합니다. 아주 솔직하게요. 한국에도 파장은 큽니다. 중동산 원유 의존도 칠십 퍼센트 여전히 높습니다. 중동이 기침하면 한국은 열이 오르는 구조입니다. 이번 평화가 유지된다면 유가안정, 물가 완화, 기업 원가 완화, 잠깐이라도 숨 돌릴 여유가 생깁니다. 하지만 경험상 이 지역의 평화는 늘 유통기한이 짧았습니다. 그럼에도 한국 기업들에겐 기회가 있습니다. 가스석유 플랜트 산업 중심으로 재건 프로젝트 참여 가능성이 열렸죠. 전쟁이 끝나면 불도저가 먼저 출동합니다. 역사는 늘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문제는 불안 요인입니다. 하마스 강경파, 이란의 대리 세력, 이스라엘 내 보수층이 다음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이곳의 평화는 늘 폭풍 전의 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냉정한 계산기를 켜야 합니다. 일 에너지 안보 강화, 중동 의존도 줄이고 수입선 분산. 이 외교 네트워크 확장, 사우디, 유에이이, 카타르와 협력 강화. 삼 리스크 조기 경보 체계 구축, 유가 환율 물류 실시간 분석 시스템 마련. 이번 인질 석방은 총보다 대화가 빠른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동에서 대화는 종종 다음 전쟁의 예고편이었습니다. 한국에게 이번 평화는 위험을 늦춘 휴전, 그리고 계산서를 정리할 짧은 시간일 뿐입니다.